투혼 투지란 단어는 엔씨에 어울린 단어였어요. 시즌이 끝나고 보니까 엔씨의 이 막판 정말 연승과 어떤 경기력은 진짜 투혼 투지 그 자체잖아요. 부상 병동에다가 진짜 막 어려운 상황이 많았는데 그거를 진짜 투혼 투지로 이겨냈다고밖에 안 되거든요. 그래서 무엇보다도 옆 동네에 있는 엔씨가 그래 했으니까 진짜 부끄러운 줄 알고 창피한 줄 알고 많이 보고 반면교사로 삼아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. 삼성 타선에서 전혀 도망을 못 가고 오늘 타선 자체가 일 안타밖에 못 때렸어요. 못 때렸는데도 원태인 선수가 흔들리지 않고 두 번 정도의 위기가 있었지만은 스스로 삼진 잡으면서 벗어났죠. 그러니까 진짜 이것이 에이스다운 모습이었던 것 같아요. 사직동 오리지널 아이고 롯데야고요. 와일드카드 결정전이 오늘 이 차전으로 끝났고 삼성이 삼 대 영으로 이기면서 삼성이 이제 준 플레이오프에 진출하게 됐는데, 와일드카드를 보면서 많은 생각이 들었죠. 참 부럽기도 하고 창피하기도 했고요, 솔직히 말씀드리면. 그래서 와일드카드 전 보면서 느꼈던 어떤 감상들 같이 나누는 시간을 좀 나누어 줘도, 어, 어제 경기는 제가 또 입중계를 해놓은 게 있고 해서 오늘 경기 간단하게 제가 느낀 점들 좀 간단하게 얘기를 하고 그 다음에 그 관련된 소통하고, 자 먼저 오늘 경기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하자면 일단은 삼성이 영 대 삼으로 이겼는데 제가 봤을 때 일단 첫째로는 제일 큰 거는 원태인 선수의 에이스다운 호투, 이게 제일 컸죠. 일 회 말에 삼성이 이 득점을 해요. 근데 그 뒤로 도망을 전혀 못 갑니다. 그러니까 우리가 롯데가 이런 경기를 정말 많이 봤잖아요. 시즌 내내. 시즌 경기 초에 일 회 이 회에 상대 선발의 난조로 점수를 한 이, 삼 점 냈는데 그 뒤로 도망을 전혀 못 가가지고 말리고 그 사이에 선발 투수가 한 점, 두 점 야금야금 줘가지고 어, 따라잡히고 결국 불펜 무너지면 지는 패턴이 진짜 많이 나왔는데 원태인 선수는 오늘 달랐어요. 삼성 타선에서 전혀 도망을 못 가고 오늘 타선 자체가 일 안타밖에 못 때렸어요. 못 때렸는데도 원태인 선수가 흔들리지 않고 두 번 정도의 위기가 있었지만은 스스로 삼진 잡으면서 벗어났죠. 그러니까 진짜 이것이 에이스다운 모습이었던 것 같아요. 경기 그냥 타선에서 도움을 못 받고 어떤 쫓길 수 있는 상황들이 굉장히 많았는데 그거를 스스로 이겨내고, 물론 수비 도움도 많았고요. 그러니까 지금 황제 펭귄님 말씀처럼 경기 운영, 구위, 제구, 변화구가 모든 게 좋았어요 오늘. 그리고 흐름적으로 사실은 선취 득점을 먹고 출발해 도망을 전혀 못 가주면 쫓길 수밖에 없거든요. 그러니까 심지어 출루도 거의 안 됐으니까. 근데 그거를 이겨내고 선발 투수가 육 이닝까지 이렇게 온전히 자기 힘을 굉장히 높게 비중을 가져가면서 막아냈다는 게 대단한 진짜 에이스였다라는 생각을 하게 되는 것 같아요. 일단 첫째는 그거고, 둘째는 결국은 팔 회 말에 한 점을 도망을 가죠. 그러니까 이 점수가 되게 컸어요. 만약에 도망을 팔 회에도 못 갔으면 구 회 초가 대단히 어려웠을 것이다. 그렇죠. 실도움도 컸고, 그리고 이 한 점 도망 안에 있어가지고는 역시 베테랑 김헌곤 선수의 허를 찌른 삼루 도루, 이런 게 컸어요. 그러니까 진짜 너무나 흔한 표현인 베테랑의 어떤 가치, 베테랑의 노련함, 이런 것들이 이 장면에서 나왔단 말이에요. 그래서 이런 진짜 디테일한 플레이가 결국 강팀이 되는 조건이라고 생각을 하고, 또 그 이런 것들을 수행해서 또 놓치지 않는 또 다른 선수들의 어떤 집중력, 그런 것도 되게 크다고 생각을 합니다. 결국 이 두 개 장면이 결정적이었던 것 같고, 그리고 마지막 구 회 초, 구 회 초 선두타자 천재환 본인의 출루. 하지만 이게 또 병살타가 나오면서 일 차전과 거꾸로 엔딩이 돼버렸죠. 이우성 유격수 병살타. 이것도 그러니까 어려운 타구는 아닌데 막 쉬운 타구는 아니었단 말이에요. 근데 여기서 엎어지는 수비가 꽤 많이 나오는 게 야구예요. 음, 그래서 결국은 수비의 단단함, 특히 이번 시리즈는 개인적으로 이번 시리즈의 백미, 양팀 유격수 이재현, 김주원의 정말 좋은 수비 차력소, 이게 진짜 좀 감상을 했을 때 정말로 박수를 많이 보내게 되는 그런 좋은 야구를 많이 본 것 같고, 그리고 또 양팀 삼루수, 삼루수 김영웅, 김휘집 선수도 수비 차력소. 그래서 이게 제일 좀 크게 느껴졌던 것 같아요. 롯데 경기와의 가장 큰 차이가 결국은 이 삼 루 유격수 쪽에서의 수비 차력소가 진짜 체감적으로 차이가 되게 많이 나더라고요. 진짜로. 그러니까 롯데 같았으면은 반 넘게 빠졌을 것 같아. <laughs> 약간 그런 느낌 너무 많이 드는 거예요. 너무 많이 들어가지고 음, 김휘집 선수가 정말 잘했어요, 이번 시리즈. 오늘도 눈에 띄는 호수비만 해도 두 개가 더 있었고, 네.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눈에 많이 띄는 좀 시리즈가 아니었나 라는 생각이고, 그리고 일 차전 같은 경우는 구창모 선수 얘기를 어제도 많이 했지만 그냥 제일 그 새로 제일 신선한 활약 엔씨 포수 김정호 선수죠. 그러니까 사실 김정호 선수를 아는 사람이 팬들 중에 거의 없었을 거예요. 저는 김정호라길래 본능적으로 대동여지도 <laughs> 이랬거든요. 그러니까 진짜 한 번도 이름을 들어본 적이 없는 선수인데, 어, 그리고 이 선수가 일 군 경기도 통산 네 경기에 올해 네 경기인가 나온 게 단데, 어, 이런 선수가 이런 큰 경기에 나와가지고 전혀 당황을 하지 않고 정말 차분하게 경기를 끌어나가는 모습을 보고 아, 정말 대단하다. 그러니까 좀 뭐라고 해야 될까? 잘하는 팀은 진짜 다 잘하네 이런 느낌이 좀 들었던 것 같아요. 진짜 대단했던 것 같아요. 그리고 개인적으로는 약간 그 안치홍 선수와 지시완 선수를 섞은 느낌? 그러니까 그 섞은 외모. 그래서 약간 익숙한데 안 익숙한 그런 느낌이었어요. 생긴 게 약간 지시완 칠십 퍼센트, 안치홍 삼십 퍼센트 약간 이런 느낌이었습니다. 아무튼 김정호 선수가 뭐 이번 시리즈로 인해 가지고 정말 눈에 많이 띄는 활약을 한 것 같고, 엔씨에도 백원 포수들이 있습니다만은 또 나이가 아직 구십구 년생의 선수예요. 그래서 앞으로도 많은 좀 기회나 그런 주목을 받지 않을까 라는 그런 생각이 좀 드는 것 같습니다. 구십팔 년생이네. 아무튼 김정호 선수가 굉장히 눈에 띄었다라는 그런 얘기를 하고 싶습니다. 그래서 어, 와일드카드는 뭐 전반적으로 좀 이 정도로 얘기를 할 수가 있겠고, 이 정도 얘기를 할 수 있겠고, 어, 박재엽, 손성빈 선수가 잘 커야 되겠죠. 왜 이런 포수가 안 튀어나오지? 그러게 말입니다. 참 의아한 일이죠. 최준 맞네. 김혜준 님도 좀 닮았네요. 그러고 보니까. <laughs> 네, 하여간 되게 매력이 있는 느낌이에요. 네, 김정호 선수가 굉장히 눈에 띄는 활약을 했다. 키도 백칠십이밖에 안 되는데 이런 선수가 굉장히 좋은 활약을 했다라는 거고, 아무튼 저는 통산 여덟 경기예요. 통산 어디 보자. 어, 통산 여덟 경기 나왔네요. 올 시즌 여덟 경기 나온 게 다고 구 타수 사 안타를 기록을 했던 김정호 선수인데 삼 득점을 했군요. 또 득점 요정이었습니다. 아무튼 이렇게 이름을 좀 각인을 시켰으니까 엔씨 포수진에서 여러 가지 좀 주목을 많이 받지 않을까 라는 생각이 듭니다. 음, 박세웅이 원태인 역할을 해줘야 되는데 우리의 너 너무나 큰 희망이 아닌가라는 <laughs> 그런 생각이 드는 것 같고, 수비 잘하는 선수들이, 근데 롯데는 좀 웃긴 게 뭐냐면 그 적어도 제가, 제가 느끼기로는 롯데 수비 특징 이 년 차 때가 수비를 제일 잘해요. 근데 매해 점점 퇴보를 합니다. 왜 이런지 모르겠어요. 그러니까 이게 저만의 느낌인지 모르겠는데 항상 매년 첫 해는 신인 이 년 차 때가 제일 수비를 잘해. 근데 <laughs> 뒤로 갈수록 수비를 못합니다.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저는 좀 그런 거를 너무 많이 봐가지고 이거는 선수의 문제가 아니고 그냥 전반적인 어떤 시스템적인 문제가 있다라는 얘기지, 이게 한두 명이 아니거든요, 이런 경우가. 그러니까 소위 말하는 로쪼카죠. 로쪼카. 로쪼카인데 구체적인 문제를 팬들이 다 알 수는 없겠지만 뭐 우리가 어림잡아서 생각하게 되는 문제들이 굉장히 많이 있죠. 그런 부분들이 개선이 많이 돼야 될 거고, 그러니까 이번에 그 달리기 영상에서 댓글 보고 제발 정신 좀 차려라. 그리고 올해 엔씨의 진정한 투혼 투지를 보면서 제발 느껴라. 이 두 가지는 진짜 좀 알았으면 좋겠습니다. 그러니까 투혼 투지란 단어는 엔씨에 어울리는 단어였어요. 시즌이 끝나고 보니까 진짜로 엔씨의 이 막판 정말 연승과 어떤 경기력은 진짜 투혼 투지 그 자체잖아요. 부상 병동에다가 진짜 막 어려운 상황이 많았는데 그거를 진짜 투혼 투지로 이겨냈다고밖에 안 되거든요. 그래서 무엇보다도 옆 동네에 있는 엔씨가 그래 했으니까 진짜 부끄러운 줄 알고 창피한 줄 알고 많이 보고 반면교사로 삼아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. 그러니까 수비 집중력이나 선수들이 경기에 임한 태도나 모든 것들이 너무나 훌륭했어요. 그래서 엔씨는 올 시즌 비록 이제 오 위로 마감을 했지만 그래도 어쩌면은 우승 이상의 감동을 준 게 아닌가. 엔씨 다이노스의 이오공이오 시즌 우승 이상의 감동을 줬다 라고 저는 감히 얘기를 해도 된다고 생각해요. 그러니까 타팀 팬이 봐도 굉장히 감동적인 어떤 서사가 쓰였는데 엔씨 팬분들이 봤을 때 정말 우승 시즌 수준의 감동을 많이 받지 않았을까. 그래서 우승 수준의 가치를 준 시즌 아닌가라는 생각이 저는 좀 들어요. 올 시즌 엔씨를 보면서는. 그쵸? 체력 훈련 그건 뭐 당연한 얘기고, 김헌곤 주루 덕에 이 사 년 이겼었는데 맞아요. 그러니까 엔씨는 그쵸, 육 위로 만약에 끝났어도 아무도 뭐라 못하고 당연히 진짜 박수 칠 수밖에 없는 대단한 시즌이었고, 그러니까 사상 유례 없는 그런 악재가 있었는데 그걸 극복을 했단 말이에요. 그리고 뭐 딱히 눈에 띄는 전력 보강도 없었어요. 근데 이걸 극복함. 그러니까 진짜 굉장한 시즌을 보냈다라고밖에 설명을 할 수가 없죠. 롯데는 구십오 퍼센트 확률 영으로 만들고 엔씨는 삼 퍼센트 확률을 백으로 만든 거니까 정말 롯데는 롯데는 엔씨 보고 부끄러운 줄 알아야 된다. 그러니까 뭐 진짜 좀 느꼈으면 좋겠습니다. 자, 아무튼 이렇게 좀 전반적인 프리뷰를 해본 것 같고요. 네, 그쵸. 김영웅 선수도 이전 선수 아니면 수비가 워낙 좋은 선수니까 또 그런 생각이 들고, 김정호 선수가 일단 차분한 게 좋았던 것 같고, 와일드카드전 그러니까 뭐 지금의 롯데가 갔으면 당연히 광탈했겠죠. 경기력 이미 바닥이었으니까. 그래서 뭐 어떤 면에서는 안 올라가게 다행이다 싶기도 했어요. 왜냐면 너무나 경기력 자체가 다운이 돼 있는 상태라서 우리가 좋을 때 경기력으로 갔으면 좋은 경기를 했겠지만 지금 막바지 모습으로는 뭐 안 된다는 건데 그랬습니다. 그러니까 자티비는 개인적으로 좀 실망스러운 게 뭐냐면 자티비 달리기 보고, 그러니까 어떤 달리기를 못하고 뭐 그런 거는 그렇다 치는데 그 훈련에 임하는 태도가 잘못됐다 라고 저는 조금 느꼈거든요. 그러니까 뭐냐면 저는 제일 좀 놀란 게 그래도 훈련인데 핸드폰 들고 이어폰 끼고 러닝을 해? 이거는 전 좀 놀랬습니다, 개인적으로. 야구라는 스포츠가 빨리 뛰는 운동은 아니니까 뭐 그렇다 치고 기록이 늦은 거보다 십 킬로미터 뛰고 쓰러지는 건 진짜 실망, 실망인데 근데 그거보다 전 더 큰 게 이거예요. 그러니까 달리기를 못하는 건 그럴 수가 있는데 태도가 잘못됐다라는 거예요, 기본적으로. 그래도 공식 훈련인데 무슨 무슨 이어폰을 들으면서 훈련을 하나? 카메라가 도는데. 그리고 그러니까 좀 그랬습니다. 그러니까 카메라가 안 도면 모르겠는데 카메라가 돌아도 이렇게 한다는 건 평소에 어떤 훈련에 대한 태도가 좀 많이 문제가 있지 않는가? 라는 생각이 들었어요. 그 영상 잘 보시면 폰 들고 러닝을 합니다. 아무튼 자티비 영상은 저는 이거는 좀 실망스러웠습니다. 그래서 이거는 뭐 이번에 많은 피드백을 받았을 테니까 좀 바꿔야죠. 예, 바꿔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, 자티비 문제, 자티비, 자이언츠 티비 재미없다. 근데 이거는 솔직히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. 그러니까 저는 사실 자이언츠 티비를 그렇게까지 막 엄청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아요. 않아서 재미는 잘 모르겠는데, 근데 저도 유튜브 하는 입장에서 경기 못 이긴다고 업로드 계속 안 하는 거는 좀 워크식 문제가 아닌가 <laughs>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. 그러니까 그 타팀은 뭐 하다못해 키움도 시즌 동안 성적이 안 나와도 꾸준하게 콘텐츠가 올라가거든요. 뭐 이거는 야구단의 성적 그런 걸 떠나가지고 어찌됐건 계약을 해놨을 거 아닙니까? 그러면 뭐 한 시즌 동안 영상을 몇 편 발행한다 이런 계약 조건이 분명히 있을 텐데, 근데 경기를 못 이긴다고 계속 영상 안 올린 건 이건 사실 그 식의 문제가 아닌가. 그러니까 못 이긴다고 못 올리면 키움은 영상에 일 년에 몇 번 올려야 되는데 그게 아니잖아요. 아니, 이거는 저는 좀 재미없는 걸 떠나가지고 구단 유튜브 채널이면 어찌됐건 선수들하고 팬들과의 어떤 소통을 하기 위해서 만든 건데 경기 진다고 안 올라오면 그게 왜 있습니까? 저는 그게 좀 문제라고 생각을 해요.
그러니까 뭐 재미없고 있고는 사람마다 좀 주관적인 영역이니까 다를 수가 있는데, 적어도 구단 유튜브의 존재 이유, 어찌됐건 팀의 모습을 팬들에게 보여주기 위해서잖아요. 그럼 이기고 지고 하고 무관해야죠. 근데 그게 안 됐다는 게 저는 좀 그 비판을 받을 만한 거라고 생각해요. 예, 그리고 비판받을 용기가 있어야 되거든요. 그러니까 하다 못해 저도 연패 기간에 다 했는데 <laughs> 구단 유튜브가 그걸 못 견디나? 저는 좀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. 모아 선수 작별인사 근데 거의 같이 안 가는 거는 눈에 보이기 때문에, 아 그쵸, 뭐 전력이 앞으로 좋아질지 모르겠지만, 그러니까 비판받을 용기가 이게 뭐 자티비도 그렇고 팀도 그렇고, 비판받을 용기, 자티비, 인스타, 그리고 팀도 그런 게 좀 있어야 된다고 생각하거든요. 프로기 때문에. 근데 그 비판받기 싫어가지고 창구를 다 막아놓잖아요. 그런 거는 좀 별로라고 생각을 합니다. 아유, 그러니까 그쵸. 어떻게 보면 야구라는 게 당연히 지는 게 많은 스포츠인데 그런 것을 다 없애버리니까 좀 개인적으로는 별로라고 생각이 된다라는 말씀입니다. 국내 선발 뭐 지금은 제일 약한 수준에 이르렀는데 뭐 감보아 선수는 그냥 미안한 마음밖에 없는 것 같고 그런 생각이 드는 것 같습니다. 엔씨는 선발진도 약하고 박세웅, 나균안이라는 에이스가 있는데 뭐 에이스까지는 아닌 것 같지만 준수한 선발은 맞습니다. 근데 엔씨의 구 연승은 어떻게 설명을 해야 될까요? 사실 엔씨는 제가 경기를 다 보진 않기 때문에 잘 모르겠습니다. 이게 엔씨의 구 연승의 비결은 뭘까? 그러니까 일단 뭐 성적으로 꼽는 거는 어, 투수 부분에서 전사민, 김영규 선수의 대단한 활약, 타자 부분에서 김휘집, 김주원, 김주원, 김, 김휘집 선수의 대단한 활약, 그리고 선수단의 투혼투지, 뭐 이 정도로 정리가 되는 것 같은데, 결국은 뭐 이 모든 것을 이끈 이호준 감독, 감독의 리더십도 물론 포함되겠죠. 결과를 좋게 냈으면 감독이 잘한 것도 맞으니까. 그러니까 뭐 크게는 이 네 가지 요인이 아닐까요? 일단은 그 단기간 동안 미쳐준 선수들이 있었고, 투타의 핵심 선수들이, 그리고 선수단이 정말 투혼투지였고, 그리고 이호준 감독이 그 모든 것들을 잘 이끌어냈다고도 볼 수 있겠고요. 그리고 지금 킹킹님 말씀처럼 즐기면서 하는 거, 그러니까 부담을 집어 던진 것도 컸던 것 같아요. 부담을 가지지 않고 즐기는 즐기는 경기, 뭐 이런 부분도 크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입니다. 그래서 여러 가지 아마 이 엔씨의 구 연승 플러스 일 승은 굉장히 오랫동안 회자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고, 또 뭐 구창모 선수의 막판 복귀, 건강한 구창모의 막판 복귀, 이것도 대단히 컸죠. 결국 일 차전의 승리는 권창모의 승리였기 때문에 엔씨도 막판에 불펜진 혹사가 굉장히 컸는데, 근데 결국 불펜 혹사는 결과가 내면은 어느 정도 용납을 할 만하다고 저는 늘 생각을 하고 그렇게 얘기를 하기 때문에, 불펜을 무리하게 썼으면 성과가 나와야 돼요. 결과가 안 나오면 혹사인 거고, 결과가 나오면은 이제 어쩔 수 없는 희생이 되겠죠. 그렇습니다. 안타는 쓰레기라는 말. <laughs> 그쵸. 뭐 건강한 구창모 선수는 뭐 아무도 막을 수 없다는 걸 우리가 모두가 느끼고 말았던 것 같습니다. 그쵸. 뭐 다 야구라는 게 결과론에 너무 치여치는 스포츠긴 한데 아무튼 뭐 엔씨의 이 구연승은 우리가 보고 배울 게 참 많은 것 같습니다. 음, 지금 문각박님 말씀처럼 저도 딱 이 주입니다. 불펜 무리시키고 이기면 그 excuse 한다. 근데 무리시켰으면 이겨야지. 지면 혹사임. 저는 이거거든요. 그러니까 저는 뭐 계속 말, 이건 한 번도 말 바뀐 적 없어요. 근데 결국 롯데는 그게 안 됐고 엔씨는 그게 됐으니까 혹사냐 무리냐 그 차이가 여기서 오는 것 같습니다. 자, 어, 이응님 반갑습니다. 저 투혼투지는 엔씨한테 어울리는 닉네임이었던 것 같습니다. 삼성의 암흑기. 그쵸, 삼성도 생각해보면 삼성의 암흑기. 라팍 들어갔는데 홈런 타자가 씨가 말라버림. 이거였죠, 결국 삼성의 암흑기는. 근데 뭐 말씀대로 뭐 김영웅, 김영웅의 등장, 오십 홈런 디아즈 이래 나오면서 라팍의 이점을 드디어 가졌죠. 그래서 이것도 뭐 삼성이 좋은 성적을 내는 비결 중에 하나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. 그러니까 라팍 들어가고 삼성이 딱 암흑기에 들어갔잖아요. 근데 그 극복한 게 그 홈런 타자들이 생기면서 그런 부분들이 나온 것 같습니다.